사십사 쪽에
오십이 번.
오십이 번. x의 계수가 삼이래잖아요. 자, 우선 식을 전개는 해야죠. 그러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된다는 건 알고 계신가요?
네.
네. 근데 x의 계수가 삼이라 그랬으니까 요거 더한 게 삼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a에 뭐 들어가야 돼요? 얘가 삼 되려면.
팔?
음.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된대요. 얘 b잖아요? 자, b에 뭐 들어가야지 마이너스 오가 돼요.
마이너스 이.
어. 그래서 a에서 b를 빼래잖아요. 팔 빼기 마이너스 이니까 답은 십. 오케이.
네.
네. 사십오 쪽에 오십오 번. 네. 이거는 계산 순서를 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우선 요게 첫 번째죠? 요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네. 자, 요거 계산하면,
왜요?
아니요.
아.
네. 동류항끼리 계산해야죠.
칠 와이 마이너스 십오 엑스.
네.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여기까지 됐죠?
네.
자, 식 써야죠. x 마이너스 중괄호 육 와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네. 예, 다 맞습니다. 네. 자, 그 다음 계속하면 얘 또 부호 바꿔야죠? 그러니까 플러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가 됐어요. 자, 얘랑 계산하면 왜 말을 안 해?
마이너스 y 플러스 십일 엑스.
<laughs> 어. 네, 맞아요. 그래서 또 식 쓰면 그럼 이제 끝났죠?
답은 십이 엑스 플러스 y로 정리가 됐는데 뭐하래요? 어, x 앞에 계수가 a고 b인데 b에다 육 곱해야 돼? 그러니까 a가 십이고 b가 일인데 a 플러스 육 비니까 십이 플러스 육 곱하기 일이어서 십팔. 어? 십팔인데? 나 뭐 잘못 계산했냐? 맞게 한 거 아니야? 다시. <laughs> 왜 답이 없어? 십오 엑스 플러스 와이 계산해서 어 플러스 칠 와이 어 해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십일 와이. 어? 잘못했네. 여기 왜 갑자기 내가 마이너스를 붙였지? <laughs> 네, 자, 잘못했어요. 그죠? 그래서 뒤에를 다시 해야 되겠네. 자, 그러면은 뒤에가 어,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y가 됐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y가 돼서 a가 마이너스 십이고 b가 일인데 마이너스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일이어서 답은 마이너스 사, 삼 번이 답이야. 오십사. 요거요?
네.
자, 진우를 위해서 식을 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써야 돼, 진우야. 내가 쓴 방식대로. 알겠죠? 꼭 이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해 주면 안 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오케이?
음,
진우를 위해서 정석대로 식을 다 써볼게요.
이거 싫어.
자, 이렇게 꼭 쓰셔야 되는 거예요. 원래대로 식을 쓰시면 아름답죠? <laughs> 네. 얼마나 깔끔해요.
준우는 안 쓸 겁니다.
어?
준효성은 대충 앉아 때리고 있을 것 같지.
예, 저 안 쓰고 안 쓸
뭐가?
준.
저렇게 안 써요.
아, 준우는 뭐 아예 안 쓰지, 쟤는.
예?
네.
저 왜요?
넌 이렇게 쓸 줄 모르잖아. <laughs> 네. 어, 머리로만 풀잖아.
아, 왜, 왜 굳이 저렇게 써요? 귀찮게.
쓸게.
빨리 해야죠.
어?
올킬이에요.
사십육 쪽이 뭔데요?
와, 어떻게 나랑 똑같, 똑같이 틀렸지?
여기요?
싹 다 없어요. <laughs> 그냥 동그라미가 없어요.
자, 뭐, 뭐, 다 해줘요, 진짜?
네.
어, 네. 시작해 봅시다. 자, 오십구 번은요, A를 사용한 식으로 도형의 둘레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둘레 구할 때 요령이 있어. 둘레 구할 때는 어차피 이 삼 에이가 이렇게 하면 여기도 삼 에이죠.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나타낼 수 있는 게 요거 합친 게 사 에이 플러스 오 아니에요?
네.
예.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메꾸고 얘를 메꿨다고 생각하면, 네, 그러면 얘랑 얘 더한 거 곱하기 이야.
너는 왜 보고?
아,
어.
아니.
그러니까 삼 에이 더하기 육이랑 사 에이 플러스 오를 한 다음에 곱하기 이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쉽게 푸는 방식이에요. 다들 이해되세요?
네.
네, 칠 에이 플러스 십일. 대답하지 마, 이. <laughs>
누구요?
누구겠어? 누구요 하는 놈이지.
아,
네, 자, 네. 답은 십사 에이 플러스 이십이. 왜 다시 일 학년으로 가고 싶어?
예.
응, 그쵸.
그때가 좋았어요.
일 학년으로 가고 싶죠.
예.
네.
똑똑하시니까 타임머신 만들어 주세요.
그 니키도 줄여주고, 그지? <laughs> 네. 옛날로 돌아가면 뭐 머리만, 뭐 몸만, 몸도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아, 뭐, 그래도 키는 크니까.
<laughs> 아, 클 걸 알고 있으니까?
아, 뭐, 어차피 그때도 키가 작진 않았어요.
응. 아, 일 학년 때도?
음.
예. 저, 제 앞에 앞에 있는 수호랑 다르게
<laughs> 아니, 저 그때 다시 돌아가면 무조건 키부터 키울 겁니다.
키를 어떻게 키워, 임마.
그때 노력하면 되죠.
유전이 짱이야.
성장판 주사 맞았나?
키는 안 돼. <laughs> 키는 유전이야. 어쩔 수 없어.
왜?
수 있어.
행복하네, 이거.
자, 그 다음 육십 번 보면 넓이니까 당연히 큰 직사각형에서 작은 직사각형을 빼주면 되겠죠. 큰 직사각형의 넓이는
삼백.
삼백?
나
어, 맞네요. 작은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맞아, 전, 그, 육, 십사 곱하기,
네, 십사 곱하기 세로는
십사 곱하기 십오 빼기
말을 해.
두 개.
이엑스라고 <laughs> 하셔야지 엑스 두 개라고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이엑스.
동류항인데요.
왼쪽이
자, 이게 식이잖아요. 여기까지만 쓸게요. 이해는 되시죠?
네.
네. X 두 개가 뭐니? X 두 개가. 어?
왼쪽이.
자, 그 다음으로 가볼까요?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에, 정사각형을 그려야죠. 그래서 한 변이 X래요. 가로의 길이는 십 퍼센트 늘렸어요. 그럼 늘린 거 요만큼 늘렸다는 얘기죠. 그럼 얘 뭐라고 써야 돼요? 십 퍼센트 늘렸대. 얘가 지금 백 퍼센트야. 근데 십 퍼센트 늘렸어. 그러면은 백 퍼센트가 백분의 백이어서 지금 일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십 퍼센트는 영 점 일 엑스 늘어난 거죠. 말을 해. 이해 안 돼?
아니, 돼요.
세로의 길이는 줄었어요. 그러니까는 이십 퍼센트 줄었으니까 일에서 이십 퍼센트 뺀 거여서 팔십 퍼센트인 거죠. 그러니까 영 점 팔 엑스라고 세로를 쓰셔야 돼요. 지금 요 넓이 구하라는 얘기야. 가로가 일 점 일 엑스, 세로가 영 점 팔 엑스. 근데 뭐하래? 주로 만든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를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으니까 얘랑 일 점 일 엑스 더하기 영 점 팔 엑스 곱하기 이 하셔야죠. 그래서 답은 일 점 구 곱하기 이니까 네, 삼 점 팔 엑스. 요게 답이야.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분수로 쓰셔도 되겠죠. 네, 분수로 쓰면은 뭐야? 오십분의 십구. 오십분의 십구 엑스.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다음.
얘는 뭐야? 다음 그림과 같이 집, 서점, 공원, 영화관의 직선도로 위에 있다. 집에서 영화관까지의 거리는, 집에서 영화관까지? 요 거리가 이십 엑스 플러스 사고, 집에서 공원까지 요 거리가 십구 엑스 마이너스 이고, 서점에서 영화관까지 요 거리가 십육 엑스 플러스 칠이죠. 그랬을 때 서점에서 공원까지의 거리가 몇이냐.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서점에서 공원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싶으시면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지만 여기 구하는 게 제일 빠르죠. 그래서 얘한테 빼면 되잖아요. 자, 여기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이십 엑스 플러스 사에서 네, 지금 서점에서 영화관까지인 십육 엑스 플러스 칠을 빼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칠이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이게 집에서 서점까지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식은 다른 색으로. 자, 이제 뭐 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구하는 게 여기가 x거든요. 이 x는 어, x라고 쓰면 안 되겠다. X가 있죠, 문제. <laughs> 자, x라고 쓰지 마시고. 자, 요 길이 서점에서 공원은 네, 지금 십구 엑스 빼기 이에서 방금 구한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을 빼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십오 엑스 플러스 일. 네, 이게 답입니다. 넘어가요?
네.
네. 다음 육십삼. 이건 왜? 이건 해. <laughs> 이거 왜 물어보는 거야? 가로 세로에 놓인 세 식의 합이 모두 같을 때, 가로 세로에 놓인 게 같으니까 대각선은 안 되죠? 네. 제일 먼저 계산할 거는 어, 뭘 먼저 해줘야 돼?
아,
이, 요렇게 하는 게 일 번이죠?
아니지.
왜요?
가운데 이게 쪼르륵 다 나와 있잖아요.
응.
그걸 못 봤어.
그러니까
아, 뭔 얘기인지 이해했어요. 그럴 수 있죠. 그죠? <laughs> 네. 못 볼 수 있지. 음. 자, 그래서 이제 하나씩 다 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순서대로 생각하시면 일 번, 뭐 A 구하는 게 이 번, C 구하는 게 삼 번, 그 다음 B 구하는 게 사 번, 뭐 D 구하는 게 오 번, 이렇게 순서대로 구하시면 되겠죠. 네, 이건 넘어갈게요. 다음 육십사. 어, 얘도요?
육십사는 풀었어요.
어, 그쵸. 이건 못 풀 게 아니어서. <laughs> 네. 오케이. 자, 그럼 됐죠?
네.
음. 삼 쪽에 사십육? 요거야? 어? 이건 왜요? <laughs> 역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또 슬픈 얘기를. 이걸 왜, 왜 못 풀었지? 그래서 분배법칙 해야죠. 왜 못 푼 거지? A가 B가 A 더하기 B는 왜 못 풀었을까? 답은 빨리 솔직하게 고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삼분의 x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약분.
어. 네, 약분 했잖아요. 네, 약분. 약분. 네, <laughs> 자. 약분 했어요. 왜 틀린 거야? 빨리 <laughs> 솔직하게 얘기를 하라고요. <laughs> 왜 틀렸어?
저 마이너스 오분의 육 곱하기 저 분모 오를 빼먹고 이엑스라 써가지고.
너 분배법칙 안 한 거죠? 그죠? 아, 또 슬픈 얘기네요. 아니, 이렇게 못하는데 왜 시험을 잘 보지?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어? 계산을 이걸 못하는데?
마크에서.
마크에서 아 징크스.
어? 뭐해서?
징크스가 시험 보기 전에 마인크래프트 만들어서.
아, <laughs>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시험 보기 전에 공부를 벼락치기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주변을 알려주마.
<laughs> 네. 왜 시험만 잘 보는 거야?
딱 그 주변이 답 알려줘.
아, 시험이 아니면 집중하지 않는다 그런 건가? <laughs> 하지나? 그런 느낌인가요?
칠십일. 우선 칠십일 먼저?
네.
자, 칠십일은 다음 그림같이 성냥개비를 사용하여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다. 정사각형을 n개 만들기 위해 필요한 성냥개비 개수를 n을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어, 어떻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냐면, 얘는 이런 거예요. 성냥개비가 하나가 있는데 어, 세 개가 붙은 거야. 그게 요거죠? 그 다음부터는 세 개씩 붙으면 돼. 그럼 정사각형이 하나씩 계속 만들어지겠지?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거 일 플러스 세 개씩 몇 번 확인했냐. 그러니까 일 플러스 삼 엑스가 되는 거죠. 정사각형은 n개만, n개라 그랬으니까 일, 삼에, 삼 엔 플러스 일이라고 써야 되겠지? n을 사용해서 쓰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또 몇 번?
칠십사, 칠십오.
칠십사. 이건 왜요? <laughs> 자, 요거는 뭐 따로따로 정리하면 되죠. 얘는 분배 법칙하면 약분된다는 거 보이죠?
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삼 와이일 거고요. 자, 요것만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럼 얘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에다가 요거 계산하니까 x 플러스 구 와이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팔 와이가 돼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십일 와이가 답이겠네요. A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B가 마이너스 이십일인데 A 곱하기 B니까 답은 이십일. 또
칠십.
칠십오요? 요거요?
네.
얘는 왜요? 자, 얘는 잘라. 요 넓이 따로 요 넓이 따로 구해. 요 길이가 지금 칠이잖아요. 일 번 구하면 칠 곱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일 번식이고요. 이 번 구하면 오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일이 이 번식이니까 두 개 더하면 그게 이게 답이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십일 에이 마이너스 이십팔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오. 그래서 삼십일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 여기에다가 삼을 대입했죠? 그러니까 삼십일 곱하기 삼 빼기 이십삼이 되겠네요? 그럼 뭐야? 구십삼 빼기 이십삼이니까 답은 칠십.
칠십.
이렇게 되겠지. 됐어? 사십일 쪽에 얘요?
네.
왜 다 이런 거야? <laughs> 왜 못 푸는 거야? 겉넓이는 밑넓이 먼저 곱하기 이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고 곱하기 이니까 십육 엑스가 밑넓이 두 개고요. 옆넓이는 밑면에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가로 더하기 세로에 곱하기 높이잖아요. 그러면 십육 엑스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십육의 와이여서 십육 엑스 플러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십육 와이가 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하시는 거죠. 그럼 대입하시면 십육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십육 곱하기 오, 삼십이 플러스 이십 플러스 팔십, 답은 백삼십이 이렇게 되네요.